고개 들어 하늘을 봐요. 우리의 사랑이 부천에 있어요.
안녕하세요. 별빛 합창단 지휘자 박경준.
반주자 문세은입니다.
오늘 벌써 별빛 합창단 동영상 수업 네 번째인데요. 아, 재밌게들 공부하고 계시나요? 예. 오늘 수업은요, 어, 김효근 작사 작곡의 첫사랑이라는 가곡을 먼저 우리가 프리뷰해보는 시간을 갖, 갖겠습니다. 어, 다음번에 이제 우리가 같이 정상적으로 수업을 할 때 합창으로 할 곡이기 때문에요. 미리 익혀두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김효근의 첫사랑은, 예, 김효근이라는 분은, 어, 여러분들이 이제 가곡을 좋아하시는 분은 많이 아실 텐데요. 지금은 폐지된 엠비씨, 어, 대학 가곡제라는, 어, 그런, 어, 가곡제가 있었어요. 거기서 눈이라는 곡으로, 예, 그때, 어, 대상을 탔는 그런 작곡가인데요. 신기한 게 이분이 그때 작곡을 전공한 게 아니고 서울대학교 경제학과 삼 학년에 재학 중이었어요. 그래서 타과 출신 작곡가가 작곡한 곡으로 그렇게 대상을 탄 거는 거의 전후후무한 일이었는데, 그 후로도 계속 곡을 쓰시면서, 근데 작곡가를 하신 건 아니고요. 지금도 어, 이화여대에서 경영학과 아마 교수님으로 계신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러면서 꾸준히 곡을 쓰셨는데, 어, 이분 곡을 보면 멜로디가 아름답고 또 귀에 쏙쏙 들어오는, 예, 그래서 새로운 말을 만들었어요. 팝 아트라고. 그래서 좀 대중적인 가곡, 가곡인데 그 중에서 요즘에 어, 제일 유명한 첫사랑이라는 곡을 우리가 함께 배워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예, 곡에 대한 내용을 알면은 또 우리가 노래하기가 한결 더 쉬울 것 같아서 잠깐만 설명을 드릴게요. 아, 이 곡은, 어, 팔박자 계열의 노래거든요. 팔박자. 우리가 많이 했었죠. 강약약, 강약약 들어가는. 예, 그래서 팔분의 십이 박자일 때는 강약약이 네 번, 그리고 또 팔분의 육 박자일 땐 두 번, 팔분의 구 박자일 때는 세 번 들어가는 건데, 예, 그래서, 어, 박, 변박이 좀 있는 노래예요. 근데 이제 그렇게 어렵지는 않고요. 어, 조금 어렵다고 생각할 수 있는 것은 이 노래가 되게 감성적으로 부르셔야 돼요. 감정적으로. 왜냐하면 작곡가 김효근 선생님이 이제 밝히신 건데요. 이 노래가 자전적인 내용이고, 그래서 일 절과 이 절 형태로 되어 있는데, 일 절에 보면 짝사랑하는 내용이에요. 대학생 김효근이 그 사랑하는, 지금 이제 아내가 되신 분이라 그래요. 원래 이렇게 성공하는 케이스는 잘 없는데 어쨌든 그래서 그 짝사랑하는 내용이 나왔고, 이 절에 가서는 이제 그분과의 만남을 통해서 본인이 이제 사랑을 찾은 그런 내용이 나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감정적으로 노래해 주시면 되겠고요. 어, 먼저 한번 들어보고 그러고 나서 이제 곡에 대해서 파트 파트 제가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노래해 보겠습니다. 셋, 넷. 그대를 처음 본 순간이여 설레는 내 마음에 빛을 담았네. 말 못해 타는 시간이여 나 홀로 저민다. 그 눈길 마주친 순간이여 내 마음 알릴세라 눈빛 돌리네. 그대와 함께한 시간이여 나 홀로 벅차다. 내 영혼이여 간절히 기도해. 온 세상이여 날 위해 노래. 언제나 그대에게 내 마음 전할까. 오늘도 그대만 생각하며 살다. 그 마음 열리던 순간이여 떨리는 내 입술에 꿈을 담았네. 그토록 짧았던 시간이여 영원히 멈추라. 내 영혼이여 즐거이 노래. 온 세상이여 우리를 축복해.
내 마음 빛이 되어 그대를 비추라. 오늘도 그대만 생각하며 살다 첫사랑. 네, 악보를 좀 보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이 노래는 보면 예, 아까 말씀드렸듯이 팔박자 계열의 노래이기 때문에 강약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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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약약 이런 느낌을 갖고 하셔야 되는데요. 그리고 또 어, 계속 멜로디가 반복되는 부분들이 있어요. 어, 예를 들어서 우리 오 마디에 보면은 그대를 밑에 제가 빨간 글씨를 한 음씩 충분하게라고 써놨죠. 예, 그렇게 마이너스 표시 있는 게 뭐죠? 우리 배웠었죠? 예, 테누토라는 건데 한 음씩 충분하게. 그래서 그대를 이렇게 가는 게 아니고 그대를 쳐, 그대를, 예, 그런 부분이 많이 나와요. 똑같은 부분이 구 마디에도 나오고요. 그리고 뒤에도 부분이 많이 나오니까 그 음들을 좀 정확하게 약간씩 충분히 해주시면 괜찮겠습니다. 예, 그리고 또 이 노래의 중요한 부분 육 마디에 나오는 처음 본 순간이요. 그리고, 그리고 밑에도 나오면 십 마디에 나오는 애타는 시간이요. 그러니까 원래는 팔 분의 한, 어, 팔 분 음표이기 때문에 한 박자씩 순간이요, 시간이요 이렇게 해주는 게 악보상은 맞는데 감정을 줘야 하기 때문에 순간이요, 시간이요 이런 느낌을 주셔야 돼요. 아니면은 이게 사랑 노래인데 너무 그 정이 없어요. 한번 제가 해볼게요. 만약에 정, 이렇게 하면 어떻게, 그대를 처음 본 순간이요 이거보다는 그대를 처음 본 순간이요 훨씬 느낌이 틀리죠. 네, 이렇게 해주셔야 돼요. 가곡은 시를 가사로 했기 때문에 시, 시가 뭐죠? 그 뉴스랑 틀리잖아요. 감정이 안 들어가면 안 됩니다. 그래서 그 부분들을 좀 더 더 신경을 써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어, 악보에 보면 제가 크레센도와 데크레센도, 점점 커지게 점점 작아지게 하는 부분들을 표시를 해놨어요. 예, 그런 부분들을 좀 시, 신경을 써주시고요. 그리고 십이 마디 보시면 홀로 저민다, 여기가 빰빰 빰빰 빰 여기인데 너무 홀로 저 이렇게 하면 행진곡 같으니까 홀로 저민다 이렇게 노래를 해주셔야 돼요. 저민다라는 표현이 사실 우리 평상시에 잘 안 쓰는 표현인데 어떤 분 생각으로 가슴이 저민다는 표현 전 너무 그 감동적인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그 부분을 좀 더 감동적으로 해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예, 그런 부분들이 많이 나와요.
그거에 더 감정을 더 주면서 노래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십구 마디 오늘도 그대만 생각하며, 여기서 제가 그렇게 노래를 했죠. 이게 poco ritardando 조금씩 느려지라는 게 있는데, 예. 세 음표 똑같은 게 셋 있다는 음이 있을 때는 첫 거에다가 강세를 주는 거 우리가 많이 했, 했잖아요. 그래서 오늘도 그대만 생각하며 해야 되는데, 그것도 이 노래가 너무 거기에다 강조, 강조를 해버리면은 노래가 좀 딱딱할 수가 있으니까 강조를 하면서도 안 주는 듯이 오늘도 그대만 생각하며 이렇게, 예. 말이 좀 어려울 수 있는데 노래를 하시다 보면 그 느낌이 오실 거예요. 그리고 유튜브에 보면 이 첫사랑이라는 걸 가수분들부터 시작해서 뮤지컬, 배우, 그리고 또 성악가 다 많이 부른 게 있거든요. 한 번씩 들어보세요. 그래서 자기가 가장 어, 마음에 드는 그런 걸 들으면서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어, 저를 참고로 하셔도 되고요. <laughs> 일 절을 한번 같이 해볼 건데요. 자, 이번에는 제가 작게 부르고 반주에 맞춰서 어, 한번 같이 따라하는 걸로 해보겠습니다. 처음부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셋, 넷, 하나. 그대를 처음 본 순간이여 설레는 내 마음에 빛을 담았네. 말 못해 타는 시간이여 나 홀로 저민다. 원, 그 눈길 마주친 순간이여 숨쉬고 내 마음 알릴세라 눈빛 숨쉬고 올리네. 그대와 함께 숨쉬고 시간이여 크레센도 나 홀로 숨쉬고 벅차다 내 영혼이여 간절히 기도해. 온 세상이여 날 위해 노래 언제나 그대에게 내 마음 전할 길걸 셋 넷 오늘도 그대만 생각하며 둘 셋 살다 끊고. 예, 여기까지 했는데 어떠세요? 어려운 부분이 있으세요? 어, 단음으로 음을 하나씩 쳐드릴게요. 이번엔 멜로디를 쳐드릴 거예요. 아무래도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이 있을 테니까. 그러니까 자신 있게 따라하세요. 예, 합니다. 셋, 원. 그대를 처음 본 순간이여 둘 숨쉬고 설레는 내 마음의 빛을 숨쉬고 담았네 둘 원 말 못해 다 숨쉬고 시간이여 둘 셋 나 홀로 저민다 숨쉬고 원 그 눈길 마주친 순간이여 원 내 마음 알릴세라 눈빛 돌리네 원 그대와 함께 숨쉬고 시간이여 나 홀로 숨쉬고 벅차다 내 영혼이여 원 간절히 기도해 두 온 세상이여 날 위해 노래 원 언제나 그대에게 내 마음 전할까 둘 셋 둘 오늘도 그대만 생각하며 둘 셋 살다 끊고 봐. 자, 요렇게 일 절, 이 절의 멜로디가 거의 같아요. 예. 어떻게 해보시니까 그렇게 어렵지는 않죠? 이번에 반주에 맞춰서 이 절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멜로디가 아니고 반주로 쳐주세요, 선생님. 어, 두 마디 전부터 하면 되겠습니다. 삼십삼 마디부터 셋, 넷. 이 절입니다. 셋, 넷. 원. 그 마음 열리던 순간이여 떨리는 내 입술에 꿈을 담았네. 그토록 짧았던 시간이여 영원히 멈추라. 셋, 내 영혼이여 즐거이 노래원 온 세상이여 우리를 축복해.
내 마음 빛이 되어 그대를 비 길게 라 오늘도 그대만 생각하며 숨쉬고 살다. 중요합니다. 하나, 둘, 첫사랑. 자, 오늘 수업 어떠셨어요? 재밌으셨기를 기대하면서요. 다음에 만날 때까지 건강하시고 감기 조심하세요. 자, 여러분 다음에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
Every single day, I'm gonna make something great. That's my way. Every single day, I'm gonna make something.